탐색은 끝났다. 조지로 가도록 하지. 음. 아, 맞다. 그 이전에 파, 파밍 먼저. <laughs> 파밍부터. 에이, 짜증나. 파밍부터. 파밍하다가 돼지한테 맞아 죽거나 그러지 않겠지, 이제는. 음. 돼지보다는 그 초반, 초반 그 루트가 훨씬 더 포션은 잘 모이는 것 같은데, 이번에 여덟 개, 여덟 개 안 뜨면은 그쪽으로 가겠습니다. 포션이 그렇게 많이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얘는. 음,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은데 맞을 일이 없어. 마녀 되게 이지하다. 못 잡았지만. 교통사고 절대 절대 조심할 거다. 어! 진짜 두 개씩밖에 안 주네 이것들. 절대 세게 안 맞는다. 지금은 살살 맞았어. 절대 세게 안 맞기. 해봐, 해봐, 해봐. 뭐 해봐, 해봐. 홍홍! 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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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돼지야, 이씨. 홍홍! 네 개. 음, 이거면 충분합니다. 이거면 아주 충분해요. 이거 들고 가도록 하자. 뭐가 무리야. 걔 맞잖아요. 허접이에요. 가면서 저 뭐지? 똥땡이 잡으면은 딱 됐었어. 어? 근데 거기 어디였었지? 검은 야수의 묘지였나요? 맞았던 거 같아. 여기였나? 응. 이 패 분명히 당하실 듯. 저주하지 마.
어. 여기 말고. 여기 말고. 여기 말고 어디였지? 두 번째 마녀가 또 뭔가 변경된다면. 에이. 내가 아까 실수로 저 뭐냐 높은 데서 때려가지고 그 마녀가 키가 조그매가지고요 못 맞았어 도끼가. 그랬었단 말이야. 어. 어 뭐야 이거. 어 진짜 먹어지네? 뭐지 이거? <laughs> 누가 아까 여기 반짝반짝 빛난다고 해가지고. 어? 뭔가 먹었네. 어? 뭔지 몰라도 일단 먹었다. 난 이 위치를 모르겠어. 위치를. 이거 닥스 할 때는 그 뭐냐 맵, 맵 그, 그 이미지, 대강적인 이미지 그 썸네일 같은 게 있어가지고 되게 그거 보고 가기 편했었는데. 어디더라? 교단인가? 성배 교단. 여태까지 먹은 아이템 장비 아니면 대부분 뭔지도 안 보신 듯하네요. 그랬나? 아씨 어딘지 모르겠어. <laughs> 아 여기 아니잖아. 아! 아 옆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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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석인가? 여기 사슴집이고 옆에 비석이었던 것 같아요. 어? 이, 이것도 있는데. 해미개 무던거리. 여기 여기다. 여기 여기. 어. <laughs> 아 옆 비석이었잖아. 뻘짓하고 있었네. 여기네요. 여기네. 그래 여기야. 롤로랄라. 일로 막 걸어가면 돼. 뛰뛰뛰. 달리기 왕. 지나가유. 어. 아! 저, 아!
아이 똥땡이가 이씨. 뚝딱! 딱 다섯 개. <laughs> 아, 뭔가 모자랄 것 같아. 뭔가 뭔가 모자랄 것 같아. 지나가요. 지나가요. 아, 아. 지나갑니다. 오케이. 여기 있다. 오케이. 한 방 먹이고. 저기 있다. 여기 보이네, 슬금슬금. 어디 보였어? 어, 내 거 일단 먹고. 이만 칠천 원짜리다. 어디 있었어? 제보 바랍니다. 어디 있었어요? 여기 있다! 발소리가 들리네. 어, 발소리가 조금씩 조금씩 들리네요. 여기 있다! 여기 있다! <laughs> 바로 여기 있네. 잡았다! 한 대도 맞지 않았다. 자, 어디 있을까? 어? 이쪽이지 그럼. 아, 근데 얘네, 얘네가, 얘네가 나 때릴 것 같아가지고 미리 잡아놔야 될 것 같아. 잡는 도중에 갑자기 나 때리고 그러지 않겠지? 저기다. 룰루랄라. 아! 아!
아야! 아야! 아우! 아우, 헤어 디자이너 있어. 아, 몸에 난 거 봐. 아, 저 여드름 봐. 뭐야? 언제 왔어? 언제 왔어요? 아씨, 잡몹 때문에. 아! 아! 와! 뭐야? 저쪽에도 있잖아. 두 명이요? 두 명이네. 두 명이요, 두 명. 여기 있었지? 아, 안 돼! 머리 깎인다! 아! 아! 깍! 깍! 어디지? 여기 있다. 안 돼! 어, 안 돼! 잡몹은 안 돼. 어, 안 돼! 아, 두 번 속박! 아, 세 번 속박! 하지 마! 오. 어, 여기 있다! <laughs> 뭐야? 자, 때렸고. 저기 있다! 죽어라! 오케이! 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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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 마지막 한 놈. 어디니? 어딨니? 여기 있네! <laughs> 잘 가시게! 아. 잡몹은 오케이. 오케이. <laughs> 아, 진짜 뭔가 했어요. 처음 도전할 때. 진짜 뭐지? 뭐지? 궁금해 죽겠는데 사람들이 알려준 거 그대로 따라하면 아, 좀 그런데 하면서 채팅창 막 어거지로 한번 와 간파했지요. 대단해. 대단해. 계몽이 빵이면은 잡몹이 하나도 안 나온다고요? 계몽? 계몽이 뭐야? 계몽. 롤로랄라. 아싸.
이건 무엇이단가? 비밀문자 공방 도구. 이거 갖다가 이제 또 새로운 강화를 할 수 있는 것 같아. 아까 그 테이블, 우리 고향집 테이블. 그래서 새로운 테이블에서 새로운 공방질을 할 수 있나 봐. 우상단에 십사 적혀있는 게 계몽이에요. 아, 나 이거 이제 봤다. 내 머리 위에 있는 요거? 아, 저게 계몽이에요? 저게 빵이면은 잡몹이 하나도 안 나와? 어떻게 그럴 수 있지? 자, 그럼 계몽을 다 써버려야 되나? 이제 여섯, 여섯 마리 보스를 다 잡았습니다. 여섯 보스를 잡았는데 이제 그 다음은 어디로 가야 돼요? 이제는 어디로 가야 합니까? 어, 근데 나 일단은 여기까지 방송할게. <laughs> 나 오늘부터는 저 뭐냐 규칙맨이 돼야 돼가지고요. 한 시 전에는 무조건 아웃을 시켜야 돼. 어. 한 시 전에는 무조건 아웃을 시키고 좀 뭔가 규칙, 규칙맨이 돼야 돼. 어. 건강이 요새 너무 안 좋아가지고요. 어, 제때 자고 제때 일어나서 어, 운동도 하고 그래야 됩니다. 어, 오늘부터 좀 그거 해야 돼. 돈 밑에 있는 눈깔 모양. 어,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음, 내일은 조금 더 오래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두 시 이전에는 무조건 꺼야 돼요. 어. 일단 마을 가서 렙업까지 하는 것까지만 하자. 어, 렙업까지만. 음. 하, 요새 컨디션 관리 좀 잘 안 돼가지고요. 컨디션을 위해서 음, 어쩔 수가 없어.
Welcome. What is it? Very well, let me.
근력? 지구력? 체력? 지구력? 근력. 아우 뭐야, 사업밖에 못해. 깔끔하게 썼다. 삼백십오 원 나왔네요.
Farewell, good.
에이. 에이. 나 이거 하면 할수록 너무 저 다크소울이랑 게임이 되게 비슷하다. 게임이 진짜 많이 비슷하네요. 음. 그래서 뭔가 적응도 되게 빨리 걸렸어. Very nice야. 어우, 이건가?
하루 만에 십칠에서 사십육 렙 된 건가요? 아, 그랬었어요. 어제 십칠 렙까지 올렸었어요. 어제 렙업도 못하고 계속 날렸거든. 나 레벨이 사십육이야. 어, 사십육이네. 사십육? 크, 이 정도면 뭐 잘 키웠다. 이게 뭐야? 카릴 문자 기억? 수혈액, 이게 반지, 반지 같은 건가 이거? 반지. 닥소로 치면 성찬식의 카릴 문자, 수혈액의 상한이 상승한다. 이거 당연히 껴야 되고요. 어, 당연히 껴주셔야 되고. 수은탄의 상한이 상승한다. 상한이라는 게 뭔 소리지? 물리 데미지 컷이 상승한다. 나이스. 이거 껴. 그 다음은 피해 유지 획득량이 증가한다. 내가 맞았을 때 일정 시간 동안 저 뭐냐 어... 회색 피로 뜨거든? 그때 몹을 때리면은 그만큼 피가 다시 돌아오는데, 음... 최대치? 피해 유지 획득량. 아, 수혈액의 상한이라는 거는 최대 스물다섯 개까지 먹을 수 있나? 아, 그런 건가? 난 또 한 번 마셨을 때 저 이만큼 차고 그런 건 줄 알았네요. 그건 아니고. 일시적 야수화의 효과가 상승한다. 야수화 이런 거는 내가 잘 모르겠고, 일단 요렇게 낄까요? 요렇게 딱 요렇게. 음. 아, 요거는 피해, 아, 피해 유지가 그 경험치였었지? 예, 그렇죠, 그렇죠. 난 또 피해 유지가 뭔가 했네. 헷갈려 자꾸. 피, 그냥 피라고 하지. 피해 유지 획득량. 음, 경험치 뻥튀기. 올라봐야 한 십 퍼센트 오를까? 어. 물댐 컷. 수은탄 상한은 빼고 수혈액 상한 상승. 됐다. 어. 그럼 요렇게 하면은 됐네요. 마지막 파란색은 아직까지 아무것도 없어서 안 되고. 음. 아, 한마. 한마 이거 어떡하지? <laughs> 아. 어, 진짜 근데 도끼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이거? 번개 해머 강화시켜볼까? 어, 뭐야 이거. 아, 돈이 없다. 이런. 토니 토니 트루스 투.
됐어. 댐지 몇이야? 백 조금 넘네요. 그래도 공속이 빠르니까. <laughs> 파지직? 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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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빠르진 않은데? 어. 괜찮을까 이거? 근데 뭐 간지난다, 그죠? 멋있다. 내일부터는 이거로 해보자. 음. 이건 양손 공격이 없어요. 양손, 양손 무기, 양손 들기 키를 누르면 이게 전기 찌릴이야. 전기를 입혀놓는 그거예요. 내구도 똥망이라고? 이런 지존. 내구도 백인데? 음, 확실히 좀 그렇긴 하네. 백. 허. 다른 무기에 비해서 반도 안 돼, 반도 안 돼. 어. 난 내구도 백 이상을 써본 적이 없어. 그렇게 잡아대면서 돌아다녀도 괜찮아요. 어. 번개 한마 맛을 보아라! <laughs> 좋은데? 이거 갖다 돼지 몇 마리 잡고 끝내죠. 어. 돼지 두 마리 잡고 끝내자. 좋다. 피카츄. 내 번개 한마 맛을 조금 베어주마 이 녀석. 음. 번개 한마. 번개 한마. 번개 한마. 어. 번개 한마. <laughs> 겁나 굳은 것 같은데? 아이고 돌멩이. 왜 이렇게 더럽게 약한 것 같죠? 아닌가? 내가 잘 못 써서 그런 거야.
번개 한마. 아! 번개 한마. 번개 한마. 후. <laughs> 애매해, 애매해. 재밌긴 재밌는데. 내구도 한번 보자고요. 잠깐만요. 좀만 더 싸우다가. 번개 약점인 녀석을 어떻게 알아? 어, 뭐야, 내구도 벌써 구십일이야. 개쓰레기 무기. 어, 돼지가, 돼지가 전기가 잘 들어. 돼지 도축할 때 쓰면 되겠구만 이거. 음, 돼지 절단기, 돼지 절단기라고 부르겠어. 전기 구이 해버리면 되네. 전기로. 차징! 한마! 후! 내구도가 수수깡이야. <laughs> 벌써 팔십육이야. 이거 내구도 다 다르면은 그냥 템 뽀가지나? 고장으로 뜨겠지? 예. 최대 내구도를 올리는 방법 없나? 어허, 이거 좀 심각해, 좀 많이. 개멋있당! 천둥 번개 햄머. 천둥 번개 햄머. 하지직! 내 체력이 이상하구나. 어! 어, 어, 어! 자, 호신용 스턴건은 좋은데 이건 그만도 못해. <laughs> 구데기잖아? 쓰레기요, 쓰레기! 이걸 어디다 써먹어? 역시 도끼가 짱이구만. 도끼! 도, 뭐야? 어, 도끼도 강공격이야.
쿵쿵. 어! 어, 씨 아파. 에. 오라고요, 좀. 오라고. 아! 아, 안 돼! 내 만 사천 원 안 된다고. 만 사천 원 안 된다. 돈 돌려받으러 갑시다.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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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. 안 돼! 에이씨, 하지마. 오지 말라고. 수혈액 다 썼다. 진짜. 걔 안 따라오지. 돼지 잡자. 무빙으로 탁 피하지 못할 수도 있지. 어, 이거 집에 가자. 아, 가자. <laughs> 가자. 갈 때가 됐어. 음. 근데 뭔 소리지? 방금 잡힌 소리 났죠, 그쵸? 돼지가 개를 때려줬나봐. 어, 나이스. 휴. 내일은 시작하자마자 수혈액 파밍이겠네요. 아, 그렇지 않습니다. 지금 레벨업 한 번 하고 남은 돈 갖다가 수혈액 다 사놓을 거야. 어. 그럼 괜찮아. 생각보다 이 경험치가 잘 모여가지고 수혈액 사는 게 아까는 되게 비싸다 비싸다 했는데 그렇게 비싼 게 아니었어, 알고 보니까.
I and I will. You will have twin bowl. Very let me.
숙제로 파밍해 오세요. 싫은데? <laughs> 싫은데? 무슨 숙제로? 게임을 숙제로? 강인한 근력. 레벨업 해오기 숙제? 죽어도 못해. 열 개 샀지롱. 막 우유가 튀어나오네. 어. 아, 그러니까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음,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 많으셨어요. 자, 다들 좋은 밤 되시고 불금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는 오후 일곱 시에 어, 다시 방송을 켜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도 아마, 어, 오늘도 아마 블러드본 이어서 하게 될 것 같아요. 수고 빠이요. 안녕.